십삼 장 십사 절로 삼십칠 절 말씀입니다. 어, 이제 매일 성경의 제목은 종말이 다가올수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오늘 이 본문은 십사 절로 이십삼 절 예루살렘 멸망과 거짓 그리스도 선지자들, 거짓 선지자들의 미혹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어, 어제 말씀 십삼 절까지로 예루살렘 멸망이 끝난 것이 아니에요. 오늘 말씀 십사 절 이하에도 예루살렘 멸망 이야기가 계속되는 겁니다. 이십삼 절까지. 그리고 이십사 절부터 삼십칠 절은 예루살렘 멸망 후 세대, 그러니까 오늘 우리들의 세대, 예수 그리스도가 오기 직전의 세대를 가르치는 그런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십사 절로 이십삼 절을 먼저 보면 이제 예루살렘 멸망 때 이야기입니다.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서지 못할 곳에 섰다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 말씀은 다니엘서 십이 장 십일 절에 예언된 말씀이에요. 이것이 어, 헬라 시대에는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가 헬라의 깃발이나 어, 또는 돼지고기나 뭐 이런 것들을 성전에, 성전에다 깃발을 꽂고 돼지고기로 제사를 지내고 하는 이런 가증한 것들과 연결이 된 거고요. 로마가 지배할 때는 이것이 로마 군대의 깃발인 겁니다. 그것을 성전에다 꽂아놓고 이방신을 섬기게 하고 하는 이런 모든 것들이 어, 멸망의 징조가 된다 그래요. 그때 기독교인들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는 거죠. 예루살렘 멸망을 앞두고 어떤 태도를 가져야 되느냐. 그때 십사 절 하반절을 보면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하라 그래요. 이 말은 유대에 있다는 말은 예루살렘 성 밖에 있다는 뜻이에요. 이스라엘을 말을 할 때는요, 예루살렘 성과 예루살렘과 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예루살렘 성 밖은 다 유대인 거예요. 유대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산으로 도망하라 이 말은 굳이 로마 군대가 쳐들어왔을 때 예루살렘 성 안으로 피신하여 도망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 그 성이 포위당해서 죽을 거니까 다. 뭐 예루살렘이 로마에 포위됐을 때요, 백만 명인가가 죽었다는 기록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죽은 겁니다. 다 굶어 죽고 뭐 나중에 침략당해서 죽고 이제 그렇게 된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그걸 미리 삼십 몇 년 전에, 거의 사십 년 전에 지금 예언을 하는 겁니다.
산으로 도망하지 성으로 들어가지 말라 하는 거예요. 유대에 있는 자들은. 그 다음에 성 안에서 지붕 위에 있는 자는, 지붕 위에 왜 있죠? 사람이. 우리나라 같으면 사람이 지붕 위에 없죠. 근데 유대인들은 이 지붕이 우리나라하고 달라서 둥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나라의 옥상 같은 지붕입니다. 그래서 이제 지붕 위에 올라가서 저녁 때나 아침 낮에 선선할 때는 거기서 휴식을 취하기도 하고 뭐 그럽니다. 그런데 그 지붕 위에 있는 자는 내려가지 말고 집에 있는 무엇을 가지러 들어가지. 그러니까 지붕 위에 있는 자는 그냥 그대로 도망가라는 거예요. 시간이 없으니까 집에 들어가서 뭐 옷 챙기고 뭐 챙기고 귀중품 이럴 여유가 없다는 거죠. 그냥 로마 군대가 쳐들어온다 그러면 그냥 그 뒤로 집 안에 들어가지 말고 도망하라는 그런 말입니다. 밭에 있는 자도 겉옷을 가질러 집 안으로 돌아가지 말고 그냥 뒤도 돌아보지 않고 뒤로 돌이키지 말고 그대로 도망을 해라. 주반의 물건을 챙길 시간이 없다. 급하다. 이게 전부 다 뭐예요? 재림 때 이야기 아닙니다. 예루살렘 멸망 때. 여러분, 이게 재림 때 이야기라고 착각하는 사람들에게는 이런 질문을 해봐야 돼요. 재림 때에는 산으로 도망하면 구원받나요? 재림 때에는 집 안에 안 들어가고 집 밖으로 가면은 구원받나요? 말도 안 되는 이야기예요. 이게 재림 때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다는 것이 이걸로 증명이 되는 거예요. 그러나 예루살렘이 멸망할 때는 들에 있느냐 산에 있느냐 성 안에 있느냐 성 밖에 있느냐 성 안에 있느냐가 굉장히 결정적인 겁니다. 빨리 도망하느냐 머뭇거리느냐가 결정적인 거예요. 예수님 재림할 때 빨리 도망하면 어디 숨을 데 있나요? 없죠. 그러니까 이게 전부 다 재림하고는 아무 상관없는 예루살렘 멸망 때의 이야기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는 십칠 절을 보면 아이 밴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 있다. 여러분, 예수님 재림하면은 아이 밴 자, 임신하거나 젖먹이는 여자들은 지옥 가나요? <laughs> 그래서 예수님 재림하는 날짜가 언젠가 봐가지고 결혼도 미루고, 아, 미루는 게 아니라 하지 않는 거죠. 예수님이 삼 년 후에 온다 그러면은 결혼한 사람은 임신하면 안 되는 겁니다. 왜? 젖먹이는 아이를 가진 자는 화 있다 그랬으니까. 이 말이 그런 뜻이냐 그 말이에요. 그런 뜻이 아니죠. 그죠? 이게 재림 때에는 이런 거고 아무 상관이 없는 겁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이 로마에 멸망할 때는 임신한 여자는 곤란하죠. 도망가는데 걸음이 느리니까. 젖먹이는 아이를 갖고 있으면 도망가는데 힘드니까 이 곤란한 거예요. 그럼 화를 당하는 거죠. 죽을 수밖에 없는 거죠.
임신과 결혼과 자식이 저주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피하는데 지장을 받는다는 이야기입니다. 만약 이것이 재림의 일이라고 하면은 산으로 도망하면은 살거나 겨울이 아닌 여름이, 여름에 이런 일이 일어나면 사는 것이 아닙니다. 십팔 절에 이 일이 겨울에 일어나지 않도록 기도하라. 이것도 재림이라고 하면 이상하죠. 예수님의 재림이 여름에 일어나면 구원을 많이 받고 겨울에 일어나면 구원을 조금 받나요? 아니죠. 그러나 전쟁은 겨울에 일어나면 피난 가는 사람들이 굶어 죽거나 동사하죠. 그래서 우리나라도 육이오가 언제 일어났어요? 육이오에 일어났잖아요. 가장 더울 때. 왜? 아, 북한 놈들도 겨울에 쳐들어오기가 힘들어. 여름에 신속하게 쳐들어와서 부산까지 점령을 해버려요. 그래서 유월 달에 쳐들어와서 구월 달까지 부산까지 다 내려갔잖아요. 그런데 구월 달에 인천 상륙작전으로 전세를 회복해서 우리나라와 유엔군이 북한까지 밀고 올라갔는데 그때가 언제예요? 일월 달입니다. 구월 달부터 시작을 해서 구월, 시월, 십일월 겨울이잖아요. 그래서 중공군이 밀고 내려올 때 유엔군이 후퇴를 하는데 일사후퇴라고 그러잖아요. 그 얼어 죽은 유엔군들이 많다고 그래요. 또 도망가는 통로가 눈 때문에 막혀가지고 포위당해서 죽고. 그러니까 겨울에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기도하라. 이건 재림 이야기가 아니라 전쟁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예루살렘 포위 공격을 하는 로마의 전쟁, 이것이 겨울에 일어나지 않아야 되고 아이벤 여자들은 화가 있고 젖먹이는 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이 모든 일들이 왜 일어났느냐 할 때 이스라엘의 불순종 때문에 일어나고 특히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한 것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으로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가복음 십이 장 일 절로 십이 절에서 이것이 하나님의 심판이다 하는 것을 우리는 이미 비유를 통해서 봤었어요. 포도원 농부 비유인 거죠. 그런데 오늘 이 본문을 보면 십구 절 이십 절에 이런 환난 중에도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는 그 날들이 환난의 날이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시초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만일 주께서 그 날들을 뭐하지 않으면 감하지 않았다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거늘 자기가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날을 감하였다. 여러분, 여기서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영혼 구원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천국 가는 구원을 말하는 것도 아닙니다. 육체의 구원, 전쟁에서 살아나는 구원입니다. 근데 어, 이런 환난이 전무후무한 환난이지만 십구 절, 이십 절 주님이 그것조차도 감해 주셨다는 거예요.
왜 감해 주셨느냐? 택하신 사람들을 위해서 감해 주셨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 때문에 하나님이 환난을 감해 주시는 긍휼의 주님이신 거죠. 은혜의 주님이신 거죠. 만약 하나님께서 환난을 감해 주시지 않으면 육체적 구원이든 영적인 구원이든 구원받을 사람이 없습니다. 이 전쟁에서 구원받는 이 말씀 말고도 영적 구원인 우리들이 예수 믿고 구원받아 천국 가는 이 구원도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지 않았으면 불가능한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이 구원이 가능한 것처럼 이 전쟁에서의 구원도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서 감하여 줬다. 그러니까 믿는 자 때문에 세상이 이익을 보는 거예요. 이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바라시는 거죠. 그런데 지금 현실은 믿는 자가 세상의 걱정거리가 되고 있어요. 교회가 세, 세상이 교회를 걱정해요. 교회가 세상을 걱정해야 된대. 왜? 우리가 잘못 믿어서. 진리대로 안 믿고 하나님을 바르게 안 믿어서. 이건 잘못된 거죠. 실제로 예루살렘이 에이디 칠십 년에 멸망할 때 기독교인들은 이 말씀대로 피해서 살아난 사람이 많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이 멸망할 때 함께 멸망한 기독교인들 숫자는 많지 않았다는 기록이 있어요. 그러나 유대인들은 성 안에서 백만 명이 죽습니다. 그렇게 된 이유가 뭐냐 하면은 거짓 선지자들의 미혹 때문입니다. 왜? 거짓 선지자들이 구약의 유다가 망할 때도 예레미야 시대에 괜찮다 평안하다는 말을 계속 오고 아니다라고 외치는 예레미야를 잡아 가두고 때리고 그랬잖아요. 똑같은 일이 이때 또 일어난 거예요. 거짓 선지자들이 평안하다, 심지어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와가지고 내가 예수다 하고 와가지고 평안하다, 우리가 로마를 이긴다 뭐 이런 식으로 거짓 미혹을 한 것 때문에 유대인들이 도망 안 가고 끝까지 항전, 항, 항전을 하다가 백만 명이 죽었. 그래서 이십일 절로 이십삼 절에는 그 거짓 선지자, 거짓 그리스도의 미혹을 지적하는 거예요. 거짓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해도 믿지 말아라. 이거는 재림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재림 때에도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겠지만 이건 지금 예루살렘 멸망이에요. 어, 예루살렘 멸망 때나 예수님 재림 때나 마찬가지로 말씀으로 미혹하는 자, 이적으로 미혹하는 자들이 우죽순 일어날 것이다. 그래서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분별이 필요하다. 분별하는 신앙이 중요해요. 특히 말씀의 분별, 신비주의적 신앙의 분별이 우리에게 필요하다. 이게 이십일 절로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십사 절로 삼십칠 절은 예루살렘 멸망 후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그 환난 후, 예루살렘 멸망 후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재림하고 관계가 되는 거예요. 그때 그 환난 후에 오늘 우리들의 시대죠. 예수님 십자가 부활, 성령 강림, 그리고 예루살렘 멸망 환난 후부터 재림 때까지 말세의 전체의 모습. 이때 이제 예수님이 오시는 것을 바라보는데 그 주님은 승리의 주님으로 오신다. 영광의 주님으로 오신다는 거죠. 그 영광의 주님으로 오시는 것을 어떻게 표현을 하느냐 하면 이십사 절로 이십오 절에 해, 달, 별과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고 떨어진다. 이 말은 어, 이 권능들이, 즉 세상의 권세가 흔들리게 된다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십육 절 그때에 또 그럽니다. 그때에 인자가 구름을 타고 오신다. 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영광 가운데 온다. 그것을 사람들이 본다. 이 이십육 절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재림하시는 예수님은요, 은밀한 가운데 마구간에서 태어난 초림의 예수하고 전혀 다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신천지 이야기를 또 해보면, 신천지 이만희는 저 경상 남도인가요? 북도인가요? 청도? 청도가 남도죠. 북도? 경상북도 청도에서 농민의 아들로 초라하게 태어나서 학교도 제대로 못 다니고, 그래가지고 서울로 올라와가지고 뭐 어디 이단에 들어가서 통일교에서 배우고, 또 나와서 전도관에 들어가서 배우고, 그러다가 이제 유재열이가 전도관에서 나와서 장막성전을 차리니까 그리 따라갔다가 또 유재열이 또 아니다 싶으니까 또 나와가지고 무슨 뭐 자기들끼리 뭘 차렸다가 거기서 싸우고 나와서 신천지를 팔십사 년에 차린 거거든요. 그런 식으로 초라한 인간의 모습으로 안 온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더군다나 그렇게 와가지고 점점 늙어서 요즘 화면에서 보면 이만희 얼마나 볼품없어요. 늙어 빠진 쉰 꼬부랑, 그죠? 나도 늙었지만. <laughs> 아, 저도 그 모습을 보면 나도 구십 가까이 되면 저렇게 되겠지 하는 생각을 하기는 합니다만은, 아니, 다행히 육십 대라 아직은. 그냥 이 본문은 어떤 이야기냐면 그렇게 그런 식으로 초라한 모습으로 안 오고 영광스러운 모습, 구름을 타고, 이 구름이라는 것이 세키나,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이 물로 수증기로 된 구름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가지고 오시는, 그래서 이만희를 알아보는 사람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본다 그 말. 신불신, 신앙하고 상관없이 모든 인류가 그렇게 영광으로 오시는 예수님을 보는, 이게 재림이에요. 그러니까 이 원칙에 어긋난 자는 무슨 이적을 보이고 무슨 말씀을 비틀어서 증명을 해도 가짜인 거예요. 여기에, 여기에 맞지 않으면. 이게 분별이죠.
그러면서 어 이제 이 세키나의 영광으로 오시는 예수님을 보는데, 그때 이십칠 절 그가 천사들을 보내어 자기가 택한 자들을 땅끝에서부터 하늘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그러니까 온 세상에서 자기 택한 자를 모은다 그 말이에요. 누구를 보내서? 천사를 보내서. 추수꾼을 보내서 미혹하는 것이 아닙니다. 천사를 보내서. 그러니까 이 말세에 재림하시는 예수님은요, 전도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모으는 겁니다. 이미 믿는 자를 주님 앞에 모으는 거지 새로 전도하는 것이 아니에요. 새로 전도하는 재림 예수는 다 가짜예요. 불러 모으는 겁니다. 천사들을 통해서 와라 그러면은 쫙 가는 거예요. 어떻게 가죠? 비행기 타고? 아니, 그냥 그냥 주님이 부르시면 그냥 우리가 가게 되는 겁니다. 짠 하고. 결국 재림은 승리와 영광의 날이다 그 말이에요. 불신자에게는 두렵고 떨리는 날이고 신자에게는 승리와 영광과 기쁨의 날이다. 그것을 바라보라 하는 거죠. 그리고 이십팔 절로 삼십이 절에는 그 재림의 징조와 시기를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뭐라고 이야기를 하느냐면 이십팔 절에 보니까 무화과나무 비유를 배우라 그래요. 이 무화과나무 비유가 앞에 무화과나무 이야기와는 다른 이야기입니다. 무화과나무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우는 줄 알. 그러니까 이게 지금 자연현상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봄에 가지가 연하고 잎이 나서 그래서 이제 여름이 가까이 와, 그럼 여름이 오겠구나 이렇게 예상을 한다는 거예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잖아요. 지금 삼월 달에 지금 어, 그 이렇게 봄꽃들이 피고 파릇파릇 잎사귀가 올라오잖아요. 그러면 뭐를 예상을 하는 거죠? 조금 있으면 한 두어 달 지나면 여름이 오겠구나. 그런 것처럼 예수님의 재림도 그와 같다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무엇이냐면 이것을 뭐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는 것을 이스라엘이, 육체적 이스라엘이 팔레스타인 땅에 독립국가를 세우는 천구백사십팔 년이라고 자꾸 그렇게 해서 그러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단들만 그러게 하는 것이 아니라 일반 목사들 중에도 이 땡땡 목사의 가르침을 따라서 그렇게 설교하는 목사들이 있단 말이죠. 전주에도 있어요. 많이 있어요. 이건 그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건 그냥 자연현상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스라엘이 독립하고 아무 상관이 없어요. 문맥이 그렇잖아요. 문맥은 뭐 이스라엘의 독립 이야기가 어디 나와요. 이걸 근거로 하는 거예요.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무화과나무가 이스라엘을 상징한다. 무화과나무가 이스라엘을 상징한다는 건 성경이 말하는 건 아니죠.
성경 다른 곳에서 무화과가 이스라엘을 상징한다고 나와도 이 본문이 무화과가 이스라엘이라는 말은 안 되는 거예요. 만약에 다른 본문에서 어디 구약 어디서 무화과가 이스라엘이니까 여기서도 이스라엘이다 그러면 신천지하고 다를 것이 뭐가 있어요? 똑같은 거죠. 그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자연현상, 봄이 오면 가, 여름이 가까우는 것처럼 예수님의 재림도 그와 같다. 너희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면은 인자가 가까운 것을 알리라. 이런 일이 뭐냐? 이런 일이라는 것은 우리가 앞에서 이미 본 예루살렘의 멸망과 성전 파괴예요. 그러니까 이 말이 이런 거죠. 예루살렘이 멸망되고 성전이 파괴되는 것을 보면은 이제 재림을 앞두고 있다. 이걸 생각해라 하는 이야기죠. 그 이후로는 종말시대에 접어들 것이다 라는 것을, 이게 종말시대의 뭐라 그럴까요? 개막을 선포하는 것이 예루살렘의 멸망이라는 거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이미 종말의 때를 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삼십 절, 삼십일 절을 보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그러면 이 세대가 지나간다 하는 것은 무엇이냐? 이 게네아라는 말인데요. 동시대에 사는 사람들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시대는 예수님 시대예요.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시던 그 시대의 사람들이 다 죽기 전에 뭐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재림이 온다는 것이 아니라 예루살렘 멸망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루살렘 멸망이 일어나고 성전이 파괴가 되면 이 종말의 때에 돌입한 것을 너희가 그것을 증표로 삼아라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죠. 천지는 없어져도 내 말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 그리고는 삼십이 절에 그러나 그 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이 그날과 그때가 뭐예요? 그러나 예수님이 정말 재림하시는 그 날은 모른다 그 말이에요. 그 날과 그때는. 다만 예루살렘이 멸망하면은 이제는 그 날이 가까워진 시대에 돌입했다는 것만 아는 거지. 그러면 그때는 언제냐? 뭐 아무도 모른다. 인자가 오는 때는 누구도 모른다. 하늘의 천사도 모르고 인자 자신, 아들이신 예수님 자신도 모른다. 이건 아버지만 아신다. 여러분, 이 말씀은 실제로 예수님이 모른다라기보다는 아버지의 권한이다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어, 이십칠 절을 보면 인자가 오는 때를 말을 하잖아요. 이십육 절, 이십칠 절. 그때 인자가 구름을 타고 영광 가운데 오는 걸 사람들이 다 보고 천사들을 보내서 사람을 모으고 하는데, 이 삼십이 절도 바로 그때를 이야기를 하면서 이것은 예측할 수 없고 예측해서도 안 된다 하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재림의 날짜를 예측하면은 안 되는 이유가 뭐죠?
예측하면 안 되는 이유가요, 우리는 역사 속에서 봤어요. 천구백구십이 년, 천구백구십구 년 다미선교회 공중재림, 지상재림 한다는 것을 우리는 봤잖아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흔들렸어요. 우리는 안 흔들렸지만. 근데 흔들린 사람들을 보면 어떻게 해요? 재림의 날짜로 정해놓은 그날이 가까울수록 뭐를 안 쳐? 모든 일상생활을 포기해요. 사업도 직장도 학업도 다 포기해요. 가정도. 거기에만 매달려요. 규모 없는 삶인 거죠. 그래서 주님은 주님의 날짜, 오시는 날짜를 말해주지 않는 겁니다. 왜? 주님 오시는 그날 전까지 우리는 열심히 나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하며 삶을 살아야 하니까. 그래서 이제 그게 바로 삼십삼 절 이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주님이 언제 오신다는 것을 알면은 깨어있을 필요가 있나요, 없나요? 깨어있을 필요가 없죠. 그 날만 달력에다 표시해 놓으면 돼. 그날 달력에다 표시해 놓고 예수님이 오시기 제가 생각에는 한 일 년 전, 일 년 전이 좀 서운하면 한 달 전쯤 세게 회개하면 됩니다. 직장도 그만두고, 그때는 목회할 것도 없어요. 그죠? 목회는 무슨 뭐 내가 바쁜데 지금. 회개하면 돼요. 깨어있을 필요가 없는 거죠. 삶을 제대로 안 사는 거예요. 이게 깨어있으라 이 말은 언제 오는가 날짜를 계산하고 있어라가 아니라 삶을 바르게 살라는 겁니다. 어떻게? 그리스도인답게. 그게 깨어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계속 깨어있으라는 말을 반복해요. 깨어있으라. 왜? 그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하죠. 그때가 언제인지 알, 알면은 깨어있지 못한다 그 말이죠. 가령 사람이 집을 떠나 타국으로 갈 때 그 종들에게 고난을 주어 사물을 맡기며 문지기에게 깨어있으라 명함과 같다. 주인이 언제 올지 모르니까 늘 깨어있어야 되죠. 밤중에 올지 다굴 때 올지 새벽일지 모르니까 깨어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깨어있지 않으면 홀연히 왔을 때 깨어있지 않는 종을 책망할 것이다. 자, 이 말씀을 또 오해를 하죠. 뭐라고 오해를 하죠? 아, 잠 안 자야 된다. 그래서 밤에 잠 안 자고, 누가 그랬죠? 다미선교에서 그랬잖아요. 열두 시 땡 하면 다 모여가지고 기도를 밤새도록. 왜? 주님이 밤중에 온다고. 깨어 있어야 된다고. 근데 여기서 깨어 있다는 것은 잠을 안 자는 것이 아니라 삶이 깨어 있어야 된다. 종말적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것이 내용이 뭐죠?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살아가는 것을, 그리스도인답게 사는 것을 깨어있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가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풀지 않고 그날을 감하지 않으면 감당할 수 없는 것이 환난인데, 주님은 택한 자들을 위하여 그날을 감하여 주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고, 그래서 우리가 구원을 받았음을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는 거짓 선지자나 거짓 그리스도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말씀에 분별하는 신앙, 이적에 미혹되지 않는 신앙, 신비주의에 물들지 않는 신앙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붙잡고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깨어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주님, 깨어서 신자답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렇게 사는 일에 고난이 온다 할지라도 잘 견디고 승리하도록 주님께서 믿음 위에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